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싸 여러분들, 인싸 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옆에는요, 저렇게 아름다운 예, 조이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여태까지 인싸 초대석이라고 그래가지고 많은 이제 선배들, 인사 담당자들 많이 모셔봤잖아요. 근데 쭉 보다 보니까 다들 시커먼 남자분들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가까운 분들을 좀 더 즐거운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취업을 즐겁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조금 더 직장 선배로서 좀 먼 차이가 아닌 취업 선배죠.
음.
취업 선배, 그리고 또 여성분을 좀 모셔가지고 여성 취업 좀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요즘 취준생들 어렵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거기다 문과, 문송까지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어려운, <laughs> 어려운 부분들이 좀 많이 갖춰져 있는데 그런 거에서 팁에 대해서 이야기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화이팅!
그리고 우리 조이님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력을 좀 봤어요. 보니까 같은 회사 후배였기도 하고요. 제가 항상 말했죠. 여러분들은 입사는 한 번 하지만 퇴직은 두 번 이상 가운데 할 거라고. 지금 여기 모셔놨습니다. 퇴직 두 번 이상 하신 분.
여러 번, 네.
<laughs> 짧은 기간에 퇴직 두 번 이상 하신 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도 한번 직장 생활, 그 다음에 직장 고르는 법 이런 것도 본인 같이 뇌피셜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조이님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어디 회사를 다녔고 좀 지금까지 어떻게 좀 왔는지.
저는 처음 회사를 들어간 건 이랜드 이에스아이라고 불리는 전략기획 인턴으로 들어가서요. 거기서 일을 하다가 라템이라고 주얼리 패스트패션 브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런칭팀에 있으면서 영업도 하고 마케팅도 이렇게 담당을 했었고요.
네. 어,
그 다음에 교육 쪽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이제 네.
갑자기요?
<laughs> 제가 좀 되게 그 이랜드 아시겠지만 강점 이렇게 서칭하는 게 학습자가 있어요.
<laughs> 갑자기요? 네네. 갑자기요? 예.
<laughs> 그래서 욕심이 많아서 교육 쪽 작은 엔지오 단체에 잠깐 머물렀습니다.
네네.
그래서 청년들 좀 자기 개발해주는 프로그램들도 개발하고 일 대일로 상담도 해주고 이런 것들을 했었고요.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코어소리 영어라고 하는, 네, 코어소리 영어라고 유튜브 영어 컨텐츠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코어 소리. 요즘 엄청 많이 나와요. 우리 지금 영상에 여기 나올걸요, 아마?
네. 네.
<laughs> 다 많이 봤어요.
네.
아, 거기 계시는구나.
네, 심지어 유튜브 광고 좀 그만해라 <laughs> 할 정도로 유튜브 점령했다 할 정도로 했던 코어소리 영어의 마케팅 매니저로 있습니다.
<laughs> 어. 아, 지금 마케팅이에요? 아, 그러면은 이랜드에 계셨다가, 그 다음에 교육회사에 있었다가 지금 마케팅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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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기획부터 <laughs> 영업, 마케팅, 에이치알.
네. 어.
네, 다 썰풀 수 있어요.
아, 그렇게 가셨구나.
<laughs> 네.
이야, 대단하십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우리 가장 만족도가 높았던 곳이 어디예요? 일, 이, 삼 중에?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코어소리 영어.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지금은, 예, 사, 사장님 보고 계시니까.
지혜롭게 여러분. <laughs>
그리고 또 뭐 만족했다면 퇴사를 안 했었어요. <laughs> 자, 그럼 우리 하나하나씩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 취업 준비를 얼마나 좀 하셨어요? 아, 인턴으로 해서 금방 들어왔나요?
어, 저는 그냥 대학교에서부터 준비를 했다라고 치면, 준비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뭐 막상 딱 이때부터 시작 이런 거라기보단 쌓아온 경험들이 다 준비잖아요.
네네. 어, 진짜요? 어, 어, 되게 좋은 표현인데요?
아니, 진짜로. 그래서 내가 살아온 히스토리가 다 준비인데, 그래서 저는 대학교 시절부터 그냥 한다면은 뭐 사실 일 학년 때부터 근데 이거를 취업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준비한 게 아니고 진짜 제가 뭘 잘하고 이런 걸 너무 알고 싶었었어요.
네네. 어. 아. 네네. 어우, 진짜요?
네, 그래서 그냥 다양한 경험을 하고 즐겁게 살았어요.
아.
<laughs> 그렇게 하고 사실은 이제 취업을 목적으로 준비한 거는 한 일 년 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일 년 반, 어, 일 년 반 그래도 길, 뭐, 짧진 않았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어, 진짜 입사를 지원해보고 뭐 떨어지고 이런 기간은 한 일 년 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그 이랜드의 입사는 몇 년도에 하신 거예요?
이천, 제가 정식 입사는 십사 년도 일월이고요.
아, 십사 년도 일월이고
인턴을 십삼 년도 유월, 칠월 이 기간에 했어요.
십삼 년도 일월. 그럼 졸업, 졸업은 언제 하시고요?
십사 년도 입사하면서 일사공이로, 네, 십사 년도 이월에 졸업했죠.
아니, 아니. 이 조, 아, 졸업은 그때 하셨고.
예.
아, 졸업하기 전에 졸업 유예를 하시거나 뭐 그러진 않았고요.
휴학을 한 번, 네, 한 번 정도 하고 유예 한 번 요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휴학을 했어요. 음. 아, <laughs> 아, 휴학도 한 번 하고 유예도 한 번 하고.
네. <laughs> 네네네네네.
아, 뭐 일반적입니다. 예, 일반.
네네네네.
그럼 대학교 때 뭐 이런저런 경험 쌓았다고 했는데 뭐 어떤 경험들을 좀 많이 쌓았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춤을 좋아해서 재즈 댄스 동아리를 좀 열심히 했었고요.
음. 음.
그리고 경제 경영 연합 동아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종- 정보들을 되게 네트워킹을 많이 했었어요.
네네. 어.
그래서 경제 경영 그 학과들뿐만 아니라 관심 있는 친구들, 그래서 전경련에서 좀 후원을 하는 동아리가 있어요.
네. 네.
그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되게 발을 넓혔고, 그다음에 선배들도 되게 많이 연결이 됐었어요. 기업 선배님들.
이, 이거 되게 좋은 포인트예요. 내가 요즘에 진짜 학생들 많이 만나는데 예전에는 난 학교 다닐 때 저 멍청이 왜 저런 짓을 할까?
네, 진짜. 네.
<laughs> 솔직히 그 생각했었거든.
음, 네네네네네.
근데 그 학회나 그런 이제 경영 학술 모임들 있잖아요.
네.
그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학생들한테 항상 현직자 만나라 현직자 만나라 하는데 학술 모임이 있었던 친구들은 현직자 따로 안 만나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음.
왜냐면 평소 때 선배들이 와서 술을 사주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직무가 됐든 대부분 다 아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아서 뭐 금융학회 있던 친구들도 그 서당계 삼 년이면 정말 풍어를 읊잖아요.
음, 음,
근데 서당계 사 년이 되잖아요. 사 년, <laughs> 사 년이 되니까 정말 그 직무를 다 알아요.
네. 네.
어떻게 돼요? 아, 그 취업에 도움 많이 됐겠네요, 그때.
네, 네, 맞, 네. 진짜 도움 많이 된 게 거기 있던 분들이 실제로 저도 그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랜드 이에스아이를 먼저 가신 거예요. 그 선배님들이.
음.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랜드 쪽은 추천인 그런 정보들도 이력서에 받거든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알던 선배님이 저를 이제 추천을 또 해주시고, 또 저도 사실은 물론 막 이름이 있- 있는 좋은 회사 들어가면 다 좋은데 나랑 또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실제 일하는 선배하고 아, 내가 이 회사에 맞을까?
네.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소서도 당연히 제가 그 회사랑 맞는 자소서가 쓰여진 거예요.
음. 음, 어, 어.
아, 내가 맞는지 계속 이거를 매칭하다 보니까.
준비 자체를 선배님이랑 같이 했네요.
어, 네, 많이 만나 뵀죠.
어, 그거 되게 좋다.
직접.
그럼 그 준비 자체는 뭐 학교 생활은 자연스럽게 뭐 내가 의도적으로 취업 준비를 해야겠다, 요이 땅 뭐 이런 건 없고 시작이 계속 쭉 해왔던 거네요.
네.
예, 고민.
고민했죠. 제가 뭘 해야 될까 이런 거를 계속 고민했죠. 네.
음, 그럼 직무에 대한 거는 어떻게 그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민했다면서요? 네, 어떤 직무를 할까?
네. 사실 저는 경제학과니까 은행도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근데 아, 은행이 좀 안 맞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음, 되게, 되게 일차원적이다.
이렇게 딱.
경제학과니까 그래.
<laughs> 아니, 이제 많이 가니까?
<laughs>
<laughs> 대다수로 좋다라고 생각하는 또 연봉도 높고 안정적이고 되게 그렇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연봉, 아, 그쵸, 그쵸.
근데 그래서 경제학과를 가서 어, 나도 은행을 가야 되나?
예.
이렇게 고민하게 됐는데 저는 좀 안 맞을 것 같고 좀 새롭게 창조하고 이런 게 좋으니까 다양한 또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이런 것들이 좋다 보니까 네, 마케팅이나 뭐 기획 이런 쪽으로 생각하게 됐어요.
음, 일단은 안정적인 것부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재미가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자, 자신을 잘 알아야 되죠.
<laughs> 네, 맞아요.
근데 내가 강점 찾다 보니까 직무 찾다 보니까 생각나는 얘기인데, 어제 내가 어떤 학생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직무를 이제 찾아다 보니까 그 친구 이제 성격이랑 보니까 이쪽이 잘 맞겠다, 뭐 인사 쪽 에이치알디 하면 괜찮겠는데요?
네. 네. 네.
라고 얘기했었어요. 인사나 이쪽 괜찮겠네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박수 치는 거예요. 그 왜? 그러니까 제가 점을 봤는데요, 인사 쪽으로 가면 대성한대요. 뭐 이러는 거예요. 점을 본인이 봤다고요? 그러니까 아니요, 엄마가 봤는데 <laughs> 엄마가 봤는데 인사로 가면 자기가 대성한다고 얘기 나왔대요.
아.
그렇다고 너무 잘 맞춘다고.
아.
그러니까 그건 아니다, 절대 아니다, <laughs> 이런 얘기 했었어요.
<laughs> 어, 신기하네요.
어, 근데 본인은 그 자기 성, 성향은 좀 어떻게 파악하려고 좀 노력을 했었어요?
예. 네. 음, 성향은 실제로 저는 성격 검사도 많이 봤었고 또 그냥 주변인들한테 많이 제가 저에 대해서 썼죠.
음.
자소서를 쓰기 전에 경험 리스트들을 제가 그냥 메모장, 저는 메모하는 걸 정말 제 보물로 여기는데 노트 프로그램 많이 있잖아요.
음. 어, 왜 이렇게 이것도 막 엄청 들고 다니세요? 이게 딱 원래 여성분들이면 되게 이쁜 거 들고 다니거든요.
<laughs> 네, 기- 실질적인 거 좋아해서.
이쁜 거 아니고 엄청 기능성 <laughs> 약간 이거 뭐 일수 같은 걸 이렇게.
네, 네, 네. 메모하는 거 되게 소중하게 여기고 제 생각들을 다 막 이렇게 스크랩 해놓는 걸 좋아해요.
어.
근데 실제 그렇게 쌓아놨던 저의 그런 것들이 필요할 때 다 쓰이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에 대해서 제 경험, 어, 내가 이런, 그러니까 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좋았던 뭐 성과들을 저는 미라클 노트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제목을 해놓는데, 네, 내 어떤 컨텐츠다라고 해서 그거를 다 기록을 해놔요.
음. 어. 어, 미라클 노트. 예. 어, 그거 진짜 좋다. 예.
네네네. 태그 기능도 요즘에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 네, 그렇게 해서 실제 자소서 쓸 때도 너무 많이 활용이 되고, 또 자소서 꿀팁은 실제 어, 갑자기 갑자기 네 말씀드려요.
에버노트 활용해서. 어. 예, 갑자기, 갑자기 자수, 예, 좋아요. 예. 응. 예.
꿀팁은 진짜 그 회사에 내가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말해줘야 되잖아요.
어, 그 되게 좋은 포인트.
예, 예, 예.
기업 포인트. 어.
그러니까 사실 이게 포맷이 있는데 역경이 있었고 그걸 내가 어떻게 극복했고 어떻게 기여했는지를 말해주잖아요.
네. 음. 네.
그럴 때 내 경험 노트들이 다 활용이 돼요.
아, 그러니까 예전에 썼던 걸 이렇게 쭉쭉 훑어보면서 내가 나를 다시 파악하기도 하고.
예, 그러면서 내 장점을 추출해내는 거죠, 거기서.
어.
내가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음.
그래서 뭐 저는 장점을 알고자 할 때 경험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주변인을 통해서.
음, 음, 음.
실제로 그리고 저는 저에 대해 설문조사도 돌렸었어요.
어, 진짜요? 이거 되게, 되게 내가 한, 되게 강조하는 거거든.
주변, 네. 아, 진짜요?
어우, 대단하네요.
주변 이제 그냥 한 세 명한테만 일단 pre, pre 검증이라고 <laughs> 가설 검증 세 명한테 내 장단점 좀 적어줘 막 이렇게 해가지고 구글 링크로 해서 <laughs> 돌렸었어요.
예. 어. 네. 음. 어, 진짜 되게, 되게 좋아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나 이렇게 보는구나.
어. 음, 그때 나왔을 때 조금 나도 몰랐던 내가 있었나요?
네. 네, 저는 하나만 말하면 제가 의외로 사람들하고 이렇게 친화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의외로 되게 부드럽게 사회도 잘 봐주고 사회 같은 거 잘 봐요.
네. 어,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요?
누가 봐도 잘할 것 같은데. <laughs> 누가 봐도 잘할 것 같은데 본인이 모르는 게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건.
아, 그래서 새롭게 알게 된다는 거, 이렇게 물어보면.
<laughs> 아.
<laughs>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게 되고 쓰게 되죠. 그러면 활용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러면은 이제 본인을 파악했어요. 대학교 학교 생활하면서. 그럼 학교 생활 팁은 두 가지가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나를 파악해라. 그거는 팁으로 에버노트 활용해서 일기 쓰고 뭐 이런 거 했던 거.
네. 음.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음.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네.
그렇게 해서 직무를 결정을 했고, 그다음 학회를 통해서 선배들을 계속 꾸준히 만났고.
네, 진짜 중요하죠.
어, 이거 대학생활에 저는 진짜 추천해주고 싶어요. 대학생들이 꼭 이거 미리 봤으면 좋겠는데. 몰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자, 그렇게 해서 나의 대학생활은 끝났습니다.
음, 네.
이제 취준생활로 딱 넘어가요. 취준생활, 이제 고난의 취준생활이 왔는데 그때 좀 뭐 어떤 거 준비했어요? 문과생, 문과분들은요 방향 전환하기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뭐 솔직히 다른 회사들 꼭 다 전략기획만 쓰지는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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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략기획 없으니까 없으니까 쓰지 않고 다양한 것들 쓰셨을 텐데 어떤 분야 좀 지원하셨고 어떤 자격증 뭐 어떤 거 준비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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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처음에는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기본적으로 제너럴하게 채워야 되는 기본 요건은 채웠어요. 그러니까 뭐 토익, 오픽, 일반 대기업들이 요구하는 그 수준은 채웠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하게 들어가는 게 내가 어느 산업에 맞을까?
네, 네. 네.
어느 기업의 문화에 맞을까를 정했는데 기업 리스트를 쫙 해놓고 저는 categorizing을 했죠.
오, 기업 리스트를 뽑았어요?
네네네네.
일단 내가 골라가겠다라는 마음이 있었나요? <laughs> 이제 골라가겠다는 생각을 했다면, 아, 나에게 맞는, 어.
<laughs> 나에게 맞는. 네. <laughs> 저도 많이 떨어져서.
<laughs> 네, 처음에는 그걸 합니다.
음.
처음에는 list up을 하고 내가 여기, 여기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지만 나중에 점점, 아, 여기도 가야 되는 거야?
네. <laughs> 넓어지죠.
<laughs> 그런 단계를 겪게 될 텐데, 아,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이제 스펙은 마련을 해놨고, 마련하려고 노력을 했고, 추가적으로 그럼 뭐, 어떤 거 딴 건 안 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좀 옛날인가?
네.
기억이 잘 안 나나?
딴 거라고 하시면?
다른 뭐 아르바이트를 해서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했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활동들이 있었나?
아, 네.
뭐 없었으면 말고.
아, 저는 일단은 조금 취준생 입장에서 안정적으로 어쨌든 채워야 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 학과를 활용했죠, 처음에는. 그래서 경제학과라는 이점으로 경제 테스트들이 있어요.
음,
그 매경, 한경 이런 데서 테셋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음. 아, 예, 그쵸.
테셋은 저는 제일 높은 등급을 땄었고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해서 히스토리가 좋잖아요.
어, 네네. 네네.
경제, 테셋 좋아서 사실 하나은행 인턴에 붙었었죠. 채용 전제요. 네, 그렇게 인턴 생활을 안 했죠.
어, 인턴 생활 하시고. 아, 안 했어요? 아, 붙고 안 갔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네.
<laughs> 어, 붙고 안 갔고.
<laughs> 왜 안 갔냐면 그렇게 기본적으로 준비는 해서 갔는데 사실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판단이 돼서 네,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자 해서 한 게 마케팅 전략기획 이런 쪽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전략기획은 사실은 되게 어렵게 느껴지잖아요.
예, 예. 아까 안정성, 금융권, 아. 네네.
근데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일단 관련된 도서들, 맥킨지 전략기획 관련 도서들, 문제 해결서들 이런 것들을 많이 읽었고 음.
음, 음.
거기에 나오는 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페르미 추정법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이제 스터디도 하고 스터디를 많이 활용했어요.
네네, 그쵸. 음.
취준 스터디.
아, 페르미가 뭔지 모를 텐데, 페르미 추정은 뭐 이런 거예요.
네.
역삼역에 가로수가 몇 개인지 그 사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페르미 추정이라고 그래요.
에... 강남역 주말에 저녁 여섯 시 식당 매출을 구하라 뭐 이런 거.
어, 어, 그런, 그런 거 페르미 추정이라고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일단 제가 가고자 하는 기업에서 면접에 나온다는 거를 알았고 그걸 같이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고 자소서가 일단 그렇게 해서 준비가 돼서 합격이 된 다음에는 면접 스터디를 꼭 했어요.
네. 음, 음, 음. 아, 스터디를.
그걸 같이 준비하는 사람들끼리, 합격자들.
아, 가, 합격자들끼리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네, 그래서 실제 그 면접 스터디에서 신기한 게 다 여섯 명인가가 여자였는데 다섯 명이 같이 인턴에 붙었죠.
어, 다 붙었어요?
네네.
근데 여러분 이거 조금 오해할 수 있어서 말씀드리면 신입사원은 전략기획으로 뽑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네. 아, 맞아요. 많이 없어요.
거의 없고, 예, 이랜드만 그냥 그 전략기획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특화 채용이 좀 존재를 하는 거고요.
네. 네네네.
내부 컨설팅 펌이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 존재하잖아요. 왜냐면 이거 오해해가지고 나도 전략기획 쓰겠다 막 이렇게 달려들면 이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랜드도 그 내부 컨설팅 펌을 활용해서 있는 기간이 길어봐야 삼 년, 사 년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현업으로 똑같이 들어가요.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오해하지 말고 이거 특수 케이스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아 마침 그 이에스아이 채용이 또 인턴 채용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도 아니나 다를까 어제 내가 스트리밍 할 때 많이 물어봤어요.
있더라고요.
면접이 좀 재밌죠?
네.
면접이 뭐 이렇게 시험 보면서 같이 하거든요. 그 얘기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뭐 서류는 일단 합격해야 되고 인적성을 잘 봐야 되는 거고, 면접부터.
네. 면접에서는 사실 저는 준비했던 게 다 나와버려가지고 준비를 잘했죠. 그래서 면접 스터디에서 준비했던 거, 그다음에 제가 이에스아이 선배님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많이 배웠던 거, 그래서 되게 편안하게 봤고요.
이렇게 편안할 일이 없는데.
편안했어요. 아, 네.
<laughs> 아, 뭐냐면 제가 왜 편안할 일이 없냐면 어떤 식이냐면요, 그 이에스아이 면접은 다른 면접이랑 다르게 우리 다대다 면접을 보잖아요. 근데 다대다 면접을 하면서 시험 문제를 같이 줘요.
네, 시험 풀어요.
그래서 시험을 풀면서 옆에 사람 말하고 있을 때 시험을 풀어야 돼. 이렇게 풀고서 갑자기 제이콥님 뭐 하면 내가 물어서 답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신이 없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편안했다고요?
네. 그냥 제가 생각한 플로우, 플로우대로.
<laughs> 지금 예, 옛날 그 옛날 일이라고 지금 막 하는 거야.
<laughs> 어, 죄송해요. 아, 그때는 물론, 아, 근데 이게 편안함이 다른 종류 같은데, 불안하게 긴장하는 거랑 내가 예상해서 긴장해서 이렇게 시험 볼 때도 똑같잖아요.
<laughs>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진짜 자신 있게 준비한 거는 그냥 막 막 열렬하게 풀잖아요.
음. 아. 그치, 그치.
집 몰입해서.
음.
그러니까 그때는 좀 그랬어요. 이게 내가 막힘없이 뭔가 문제가 풀리고 그다음에 대답도 막 되게 적극적으로 되면서, 물론 이제 사실은 나오고 나서 아 이게 뭐야, 당연히 다 그래요.
음.
모든 면접이 하얗게 털려요.
음.
근데 그때 제가, 제가 생각하는 그 편함이라는 거는 진짜 몰입해서 뭔가 막힘없이 샥 지나간 느낌?
어.
당황하지 않고.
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근데 그 페르미 추정 문제 그것도 좀 바뀌었을 수 있어요.
그런가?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옛날 일이잖아.
아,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네.
어, 저도 제가 퇴사하기 전까지는 있었는데 좀 꽤, 꽤 옛날 일이죠.
꽤 올드하네요. <laughs> 음.
그래서 사, 오 년 전이니까. 어, 사, 오 년 전이니까 또 바뀌었을 수도 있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입사를 했어요.
네. 네.
입사를 해서 지금 뭐 라템으로 바로 가셨나요?
어, 아니요. 입사하고서 한 일 년 반 정도 프로젝트 컨설팅을 하다가 라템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응. 네네. 아, 라템으로 가서 좀 어땠어요? 사실 이랜드라는 회사가 쉽지만 않잖아요. 아, 쉽지만 않다는 거는 내 긍정적인 표현 같고 어렵죠.
네. 일랜드 <laughs> 빡셉니다.
네, 네. 어렵죠. 네.
네, 가서 이제 일단은 오픈을, 매장 오픈을 많이 해야 되는 신규 브랜드였어요.
네. 네네.
그래서 박스 까대기부터 다 했습니다. 박스 까고 물류에서 이렇게 상품 보내고, 그 다음에 매장에 디피하고 영업사원분들 또 판매사원분들 뽑아서 그 매출 관리해주고 해당 매출의 전당 매출 목표 이런 것들도 세팅하고 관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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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네네. 네.
자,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이제 계속 영원할 거가 같은 그런 회사 생활이 끝나요.
회사 생활.
곧 끝나셨어요.
그럼요.
끝났어요.
네.
근데 이 얘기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신입사원으로 겪어서 가자마자 사실 가장 충격을 받는 시기가 삼 년 차가 예, 이제 사, 예, 사춘기처럼 오잖아요.
네네네. 네. 아, 위기, 위기라고들 하는.
예, 그때 어떤 마음을 가졌고 왜 퇴사를 결심하게 됐는지 좀 이런 얘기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은 진짜 솔직하게는 참 연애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맞다고 생각해서 했는데, 물론 맞는 면도 있지만 내가 조금 더 배워보고 싶고 이런 욕구들이 있잖아요.
네네. 음.
좀
더 좋은 사람이 생긴 거구나. <laughs> 받는 다음에 있는데 더 좋은 사람이 생겨요?
네, 인생 기니까요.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되게 욕심이 생겼었어요. 아, 이 젊은 나이에 더 많이 도전하고 부딪혀 봐야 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정말 사실은 주변에서 미쳤냐, <laughs> 왜 나오냐, 어, 그냥 다니지, 아, 잘 갔는데 이랬는데, 그냥 제가 도전하고 싶은 분야가 있어서 저는 좀 사람 에이치알 쪽에도 관심이 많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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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사람을 되게 조직을 잘 운영하고 네, 그 사람의 가능성을 이렇게 뽑아주고 이런 것들.
어. 네네. 어.
그래서 이제 교육 쪽으로 한번 가보자 해서 갔죠.
회사 결심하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네, 그때 정말 고민 많이 했죠.
예, 고민 많이 해서 퇴사를 합니다.
네.
자, 이제 퇴사를 했어요. 근데 환승하신 거예요? 아니면 <laughs> 환승하신 거예요?
다른 라인. 아, 네.
아, 좀 이따가 찾은 거예요?
네, 그렇죠.
어, 뭔가 숨기고 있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래가지고 엔지오 단체에 있는 그 회사.
네. 네.
그래서 어떤 일 하셨어요?
청년분들이 사실 자기에 대해서 너무 모르잖아요. 내가 누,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좀 도와드리고 찾아드리고 나의 강점 이런 것들도 좀 찾아드리는 일들을 했었어요.
아, 그렇게 다니시다가 근데 또 퇴사를 했어요.
네. 네.
<laughs> 예, 프로 퇴사로처럼 보이는데 <laughs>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그때는 또 왜 하게 됐어요?
네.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더 이 제가 배운 것들을 진짜 더 넓게 알리고 싶었는데 사실 저는 이제 엔지오를 더 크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하지만 아무래도 조금 더 기업에서 그러니까 크게 뭔가를 영향력을 끼치고 싶었어요.
음. 음. 네. 네네.
그래서 아, 이- 제가 배운 그런 교육적인 것들을 정말 더 많은 대중들, 그러니까 정말 직장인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써보고 싶다 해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었죠.
그럼 <laughs> 막상 가보니까 생각한 거랑 다른 거 아닙니까?
항상 여러분 현실이라는 것은 <laughs> 경험해봐야 압니다.
<laughs> 아, 그죠?
네. <laughs>
생각할 때, 아, 나는 사람을 키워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서 갔는데 사람을 키우다 보면 아, 내가 커야 되겠다 <laughs> 생각을 원래 대부분 그렇죠.
네. <laughs> 지금 느끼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루트로 가게 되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오시게 된 게 지금 코어소리?
코어소리 영어라고 합니다.
예, 코어소리 영어라고 지금 광고 뭐 어딘가에 뜨고 있을 만한 코어소리 영어라는 회사에 이제 들어오게 됐고, 뭘로 들어 입사를 하신 거예요?
네. 마케팅입니다.
아, 마케팅으로.
네.
아, 그럼 직무가 진짜 다양하게 이렇게 흘러가셨네요.
네. 네.
어, 그럼 이직할 때는 어땠어요? 지금 이직을 두 번 하신 거거든요.
네.
이직할 때 어려움은 없었나요?
네, 네, 네.
취업준비 솔루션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알람, 그 다음에 구독 버튼 이 세 가지를 눌러주시고 하단 댓글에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영상당 한 분씩 선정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제가 스트리밍 서비스를 진행하거든요. 스트리밍 서비스를 여러분들이 확인하기 위해서는요, 알람 버튼 꼭 있어야 되겠죠. 그 시간에 여러분들의 많은 큐 앤 에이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사연들을 가지고 재밌는 시간, 즐-, 취업이 즐거움이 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러갈게요. 안녕!